봤냐?
한 발! 개새끼야 일로와.
뭐야? 와우, 저거 저렇게 피한다.
어 씨발 마우스.
어? 저 못 잡아?
잡을 수 있어. 나 쎄.
야, 아트록스 간다. 아트록스 간다 했다. 안 가네, 쟤. 뭐해? 아니, 뭐해? 맞아?
아, 미친! <laughs> 존나 웃기네. 저 앞에서, 씨발, 절대 안 가.
개새끼야! <laughs> 개 거기서 이 새끼야!
아, 사 초.
야, 칼바람 하면은 시간 너무 걸릴 것 같은데?
아니야.
니 삼십 분 남았다며, 개새끼야.
아니야, 십 분 남았어 이제.
카메라 하고 있을게.
그럼 칼반 한 판 하자. 어.
너네 일 대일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우리가 기다린 시간도 있잖아. 너 기다려야지.
알았어, 알았어.
<laughs>
카메라 존나 오랜만이네.
그 정도 이해한다.
오, 카이사? 에이피? 각? 좋았어.
잡혔어 벌써?
어우, 얘, 에칼리 잡았어.
나 왜 골드 삼 티어냐?
난 모르지.
카이사 존나 오랜만에 했다.
응, 응, 아이고.
게이다.
티에프티 모바일 우동동작.
두두등장.
두둥둥장, 두둥둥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등장.
티, 티가 냐, 갑자기.
<laughs>
두둥둥장.
그 아칼리 카이사?
나 빨리 죽어야 돼.
이겼는데 너네?
템이 좀 나와야 돼.
아, 자이라 선수 그물을 던졌고요.
나이스.
뭐야, 제 개가 <laughs>
이거 나이스.
아, 스펠을
이거 대시,
트런들 죽이고
하지만 아, 카이사 맞췄어요.
대시, 대시 박아서 죽었어요, 일로 와.
어, 어째요? 하지만 아, 힐 키트 뺏겨버리고요.
아니, 일로 와.
어, 루시안.
이거 먹어. 아,
나 쿨, 나 딜 십 초. 뭐야?
아, 아칼리 나이스 컷. 아, 모르가나 개무리했죠?
아, 이거
하지만 카타라가 한 수 더 무리합니다.
빠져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카이사가 제일 잘하는데, 아, 사일러스 잡았어요. 사일러스 괜찮게 하네요. 하지만
근데 트런들, 트런들이 이제 템 사고 나오면 우리 딜 안 박히겠네.
아, 이거 원래 파랑이 불리했는데 슬슬 밀고 있어요.
자.
솔직히 우리 초반 캐리가 아니거든요, 우리 팀이. 카이사도 좋고요. 카타가 한번 보여주나요? 아, 죽었어요.
너 언제부터 보고 있는 거야?
카타가 더럽게 약해요.
자, 킬 스코어는 거의 두 배 가까이 벌어졌고,
아, 아까워. 아, 나이스. 오.
아, 이렇게 들어오면 트런들이 죽었죠.
다리 지렸다.
트런들이 너무 무리하게 들어갔죠 지금.
아, 카타 존나 못해.
차가 딜이 진짜 존나 안 나온다. 음.
이 카타가 존냐 가고
코르키 저거 폭탄 배달 보여주나?
나이스.
아무튼 딜템을 빨리 가줘야 돼요.
아, 코르키 폭탄 배달 보여주냐?
나이스.
코르키!
W Q 주나?
자이라가 궁을 잘못 썼어요.
아, 아깝다. 나이스. 잡았다, 이거.
와! 어우, 지렸다.
나이스. 이제 슬슬 우리, 우리 턴 온다, 이제. 슬슬 우리 턴 와.
나도 이제 슬슬 poking deal 이제 슬슬 나올 것 같거든?
어, 코르키 좋아요.
슬슬 이제, 그렇지. 어? 천만
오, 아칼리 나이스.
오, 또 좋아.
하지만
삼 초. 가자.
아, 그, 트런들 저격을 한다.
아, 카타리나 힐 키트 뺏어 먹고 바로 죽어버리기?
마법사의 출.
어?
나쁘지 않죠. 풍선이 있는데, 아, 아칼리 좋은 선택. 일단 트런들에게 합류해가지고 아스트럼들은 먼저 조집니다. 이렇게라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하지만 아칼리 더블 킬. 하지만 신드라 공박공 공박사.
나이스.
살아야, 살아야.
오, 잘 비볐어요. 근데 스코어는 더 벌어졌고요. 아, 근데 모르가나 너무 잘해요. 불실 바로 걷는 거 봐요.
아우, 나 슬슬 딜 나오기 시작한다. 아싸. 이제 W 지나?
오, 나이스 나이스. 진짜 멋졌어요 방금 코르키.
쌀 올 때까지 기다리자.
이거 루시안 굳이 플을 쓸 필요가 있었을까요?
오, 존나 세.
아, 이제 루시안 치명타율 칠십오 퍼센트.
오, 우리, 야, A, 에이피만,
트런들이 아직까지는 템이 좀 약해요.
에이피만 다섯 명이야.
아, 녹아버렸고요.
아우, 야. 지금?
사일러스가 녹아버렸는데,
아우, 존나 세.
와, 아칼리가 아칼리 딜이 미쳤어요 지금.
아이고.
우와, 카이사 멋졌어요 방금. 와, 이거 뭐야 애들 어벤져스냐?
아, 지금 제가 어디, 어딜 보는지 모르겠어요.
와, 미쳤다. 카타랑 카이사, 아칼리 세 명이서 다, 다 해먹었네.
이제, 팔.
어, 어. 따베이비.
게임 클래스 좀 높아요? 실버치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자꾸 죽어.
죽어라.
와, 트런들 녹아버렸네? 아, 아칼리 모르가나 궁 피해주고.
천천히, 천천히.
아, 지금 들려오는 음성 채팅이랑 갱신입장 게임이랑 삼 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존나 세다고 지금, 씨발. 내가 개쎄, 지금.
아칼리 진입했고 죽어버리기? 아, 카이사구나. 아칼리 일 킬.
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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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자. 깨야 돼. 야, 야, 빨리.
오, 루시안 녹이기 좋냐?
끝내, 끝.
속박 풀어주고 그 다음에 살짝 나와서 평타.
끝내, 끝내. 끝내자.
오우, 아칼리.
지렸어.
아, poking 지렸다.
와, 이거 플래시를 진짜 잘 썼어요 방금.
이겼어.
이 사람 역시 휴식을 취하면서 게임을 해야 잘하는 것 같아요.
야, 나 솔직히, 지, 지리는 거 한 두세 번 나왔다.
제가 봤을 때 아칼리가 계속 아칼리 아니었으면 게임 졌어요 이거.
아, 나 막판에 좀 지렸다. 그건 인정. 근데 나 그,
뭐, 끝나면, 하자. 아, 좀 쉬게.
음, 아칼리 멋있게 죽었고. 이 킬 스코어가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근데 포탑은 우리가 유리해요 지금. 파랑이.
아, 지수 끝났다.
아, 끝났어? 시벌. 아, 아, 진이 이게 몇 개월 만이냐 이게?
얼마 안 됐잖아, 새끼야.
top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응, 쉬고 있어, 씨.
까비.
뭐, 저만 안 뜸?
저 받으려고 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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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 지금 고민 중.
프로젝트를 아까 진을 그냥, 그냥 기본 스킨 할까?
꼴리는 거.
올리는 거 가자. 그냥 기본 스킨으로 한다.
야, 드래곤볼은 아직도 인기가 이렇게 엄청 많구나.
그거는 넘, 넘사지, 넘사.
간내 건물.
렌가? 렌가 서폿인가? 렌가 서폿이.
상대팀 원딜 어딨냐?
렌가 서폿의 야스오 원딜.
아, 쉣.
맞네.
렌가 상대로 제라스가 좀 잘해야 되거든.
아, 플러스, 아마.
네, 좀 힘들 거야. 라인 땡땡이 난 라인 땡땡이 좋을 거라 보는데.
<laughs> 아니, 야, 역시 bottom 듀오 미쳤는데?
저거 더 많이 텐데.
<laughs> 아니, 아니, 진입력 뭔데? 집 갔네, 렌가. 아니네.
확실한 건 사이 존나 못해. 저 새끼 저 친구 친구 모르겠어. 그리고 확실한 건 봇도 존나 못하는 거.
너 육 렙이냐? 육 렙 먼저 얼마 남았냐?
아,
아직 한 오십 퍼센트?
어, 아직 싸움 안 갈려고. 아, 나 이거 진짜, 씨, 맞냐? 이거 맞으면 좋은데.
아, 나 아직 눈에 맞았어.
Thank you.
할 수 있냐?
다이브 가능할 것 같아. 안 돼. 라인, 라인부터 밀어, 라인부터 밀어, 라인부터 밀어.
어?
미안하다, 나 이거 간다. 나 진짜 끌렸어.
여기.
아니, 라인을 밀어야지. 왜 그, 그거를. 아니, 아.
아, 이거
그냥 하는 거 좀.
어린이 있다? 봤냐?
한 발! 개새끼야, 일로와.
아, 뭐야? 와우, 저걸 저렇게 하네.
어, 씨발! 마우스.
그냥. 너 못 잡아?
잡을 수 있어. 나 쎄.
야, 아트록스 간다. 아트록스 간다 했다. 안 가네, 쟤. 뭐해? 아니, 뭐해? 맞아?
아, 미친. <laughs> 저 존나 웃기네. 저 앞에서, 씨발, 절대 안 가.
개새끼야! <laughs> 개, 거기서 이 새끼야!
아, 다쳐. 존나 웃기네. 아, 저 못
아니,
야, 진짜 아트록스 왜 이렇게
잡았어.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트 쟤
빨라?
나도 원래 이 기본이 빨라.
맞냐고.
아트록스 뭔데? <laughs>
아니, 아트록스 맞아, 그거? 아, 밀지 마, 꺼져라.
아, 또 개웃기네?
진짜 어디가 없어.
아, 저 뭐야, 저거. 절대 안 봐, 씨.
아, 존나 웃기네, 씨발.
<laughs> 아니.
저 새끼 왜 이렇게 빨라, 근데? <laughs> 아니, 나 이, 이 새끼 강전사고, 나 신속이어가지고, 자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 존내 빠른 거야, 미친놈이.
아, 좀 존나 웃기네.
아트는 씨발 뭐해, 근데?
아트, 너,
아니, 저거 왜, 와, 바로 뒤에서 그냥 갈고 있는데, 존나 웃기네. 아.
<laughs> 아, 존내 웃기네. 존나 무섭군. 아, 씨발!
어?
아. <clears throat>
아.
진짜.
갑분싸. 나 화가 나서 그런데 무한의 대동 간다.
이십이 초 가는 중, 피 거의 없어. 나 텔 있긴 한데 좀만 버텨볼래? 아.
아, 우리 궁 있어?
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아, 까비.
근데 존나 잘해, 저 새끼. 야수, 아.
됐어.
이게 한, 안 보여주고. 여기다! 여기!
오 초, 오 초.
여기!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안 돼, 씨발!
<laughs> 이거 맞아?
아, 씨발. 족같네, 진짜. 씨.
아니, 씨발, 뒤에서 전령 나오네. <laughs> 야, 게임 끝났다. 인피니티 소드가 나왔다.
야, 십칠 초만 버텨. 오! 오, 칼리, 개멋있어.
간다. 아, 씨발.
오 초, 오 초. 내가,
뭐 오 초야, 씨발. 일 초도 못 버티겠어.
<laughs> 일주도 못 버티겠어. 단단한데? 아트록스? 단단하고 굵고 길고.
가자, 가자. 쌤, 가자. 하는 정도. 쟤는 아무것도 없어.
아, 아까운데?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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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랭, 렌가. 야수 살아있음, 조심.
나 우선 탑 막을게.
한 대만!
아, 이거.
아다라!
레드 먹을래?
아, 레드. 약간 주어를 얘기 안 해서 너가 먹는 줄 알았다? 야, 살려줘!
아, 잡을 수 있어. 밀고 와라.
야, 살려줘, 살려줘. 아, 너무 건방진데?
와든가 보다.
너무 건방진데? 건방질만 해. 잘해.
잡을 수 있어, 이거.
가자.
잡아. 아, 너 가자, 뒤질래?
아니야, 아니야, 미안. <laughs> 미련 잡기.
갈만한데? 아, 항상 나는 진스템 볼 때마다 저 새끼 템트리 너무 신기해.
아, 또
아니야.
<laughs> 너 정상 템트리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극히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가자.
아까 없네.
여기!
아.
퓨! 퓨!
오.
집 가자.
잘못죠. 탑 갑니다.
아, 렌가 존나 무섭던데?
야, 일로 와봐.
야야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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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쉔.
두 명 빠졌어, 두 명 빠졌어.
야, 우리, 야, 나, 나한테 공 타, 나한테 공 타.
싸워, 싸워.
나한테 공 타봐. 안 되나?
아, 안 돼. 하면 안 돼. 여기다!
아우, 진호 존나 때리네.
아이, 뒤져.
뭔가 안 쓰고 잡아버리기.
야, 역시 아칼리 캐리 미쳤다. 너 왜 이렇게 미쳤...
아!
미쳤냐?
캐리. 몰라도?
야, 이거 왜 이기냐? 상대팀 한 명 안 하냐 혹시?
너, 너, 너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렌가 안 하냐?
나, 나 가야 돼.
이거?
음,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나 라인 클리어 안 돼.
너 가... 야, 들어가. 아!
안 돼, 안 돼.
아!
참고로, 참고로, 사일러스 존나 못해.
한 대 때려주면 잡는 건데. 까비.
그것만 알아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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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한 대.
아, 왜 자꾸 네가 먹어?
<laughs> 미안하고. 아, 근데 이거 막타챔이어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어.
맞아.
야야야, 뒤, 뒤, 뒤. 아.
뭐, 쟤는 안 죽었어?
와우! 와우! 아, 이렇게 니안들이 신의 한 수인데?
오.
뭐 게임 안 해. 아, 신거 뭐야. 실력으로 일라 했는데. 아, 이제 게임 안 한다.
아, 민심이 그냥 싸워야겠다.
아, 너 커.
만 없네. 좋냐?
인가 좋냐? 안, 뭐?
아, 저 게임을 싱겁게 뭐야 이거. 아, 싱거워, 싱.
질, 질 뻔했죠? <laughs>
싱거워.
질 뻔했죠?
<laughs> 질 뻔했죠?
이건 솔직히 쉔이 잘했기 때문에.
솔직히 인정. 난 아칼리. 이 아칼리가 꺾었다, 꺾었다 이거. 렌가가 아칼리 무서워서 도망친 것 같아.
자른 게 몇 번 되긴 하지. 이번엔 지옥의 아칼리.
그 지옥에서 온 건가 그거?
그렇다. 드립이 아주 지옥 같구만.
좋을 것 같구만.
진충, 아칼리충.
아, 이번엔 프로젝트 해야지.
세나충?
<laughs>
저건 진짜 충인데.
야, 너 설마 서포터냐?
어.
야, 보통 내가 배리어를 들고 네가 힐 들어주는 게 맞지 않냐? 이 이기적인 새끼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 잘못 알고 있는 거야, 그거.
한 삼 놈만 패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하이는 세단 갖고 싶다.
야, 하이론 스킨 잘 빠졌던데?
어, 이번에 잘 만들었어.
아우, 더 이쁘네.
야, 이거, 이거 안 봐도 되겠냐? 이거 끌고 갈 것 같은데?
야, 앞장설 사람.
오.
가는 중. W? 시간에?
Q.
잡을 수 있지.
그치.
영혼, 영혼, 영혼 와라. 게이도? <laughs> 저 새끼 혼자 전멸 몇 개 뺀 거냐?
아, 초반에만 살이.
죽인다, 개새끼, 이거. 야, 할 수 있을 것 같냐? 할 수 있을 것 같지? 할 수 있을 것 같지?
나이스.
<laughs> 존나 웃기네, 씨.
바텀 터졌는데.
야, bottom 다 뺐다, 우리도. <laughs>
우리가 이득이야. 우리가 더 빨리 돌아.
그니까. 야, 블리츠 씨가 뭐냐? 뭐냐, 그거?
몰라. 때려.
너 뭐냐? 튀자!
때려. 봤냐?
봤지? 힐 빨리 주는 거.
존나 큰 그림 봤냐? 씨발.
나는, 응? 동료를 버리지 않아. 야, 한 칸만 먹자.
이게 존나 지렸다. 근데 칼라비, 칼라비 애쉬는 뭐냐?
칼라비 애쉬 좋지.
별로, 별로.
아니, 그거, 개소리야.
아, 진짜 좋아. 지금이니?
시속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야, 너무 건방진데? 죽여. 여기까지. 야, 뒤질래? 뒤질래? 거기까지. 아, 근데 라인 관리 잘해주고 있긴 하다.
니들이 집에 가.
어. 인정, 인정. 서포터가 잘해주네. 오케이, S, 애쉬, 애쉬 S 다, 다 놓쳤고.
아, 블랭 개무서움. 아, 이제 블랭 슬슬 풀 돌았거든?
음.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돌았어.
아니야, 쟤 우리보다 빨리 썼으니까 돌았어. 이제 우리도 돌, 돌았잖아.
아, 그래? 돌았네.
아, 어, 씨. 아, 맵다, 개새끼야.
아, 까비.
에코탑. 아, 그만해라.
살려주세요!
야, 그만해라.
응. 까비.
미안하다. 야, 컨이 엉켰다, 이거는.
까비야, 까비. 아, 자꾸 나한테 있었는데.
컨엉. 현황 대신 컨엉.
컨, 컨
볼 때마다 집만 죽어 있는 것 같네. 근데 한 번밖에 안 죽었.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이번 판 죽었는데, 이거.
그러니까.
한 번만, 아니, 뭐, 한 번 줬긴 했어.
내가 한 번 죽었는데 왜 짐이 없는 것
기분 탓이야, 뭐.
이게 존나 인상 깊어서 그렇지.
같아? 기분 이상해. 집 갔다, 집 갈 타이밍이었나?
야, 도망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느낌이 새해.
오케이.
하나 풀네.
야, 더블 대기 중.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리신 존나 못한다, 근데. 리신 킬 처음에 안 됐어.
뭐냐 얘들? 나갔냐? 게임 멈춘 거냐 이거?
그래서 다친다, 이 새끼야. 어? 저 에코가.
이거 방탄유리야 이 새끼들아.
이거 방탄유리야 개새끼야.
야, 에코, 에코 궁이나 좀 빼볼까?
씨발 내가 너 좋아하는데? 아,
아 저기 밀지 마세요. <laughs> 아씨.
야, 에코, 이거, 아니.
오오오 아까비.
아 까비. 맞았으면 개, 개간지였는데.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미안해.
아 까비. 아니 나 딜템 하나도 안 갔다고. <laughs>
그러네. 이 새끼 신속의 장 하나 샀네.
아, 여기서, 여기서 봐달, 봐, 아니, 봐달라니까 왜 안 봐주시죠?
<laughs>
정글? 아, 진짜.
아 저거.
어? 오.
에코, 에코, 에코 오는 거 봐달라니까 왜 안 보소? 제이스 온다?
<laughs> 오, 야, 너 좀 멋있었다 방금.
블랭한테 죽고요.
<laughs> 영혼 챙기고 가는 거 봐.
블랭한테 죽고요. <laughs>
나이스. 아, 근데 블리츠가 살짝 예리했다. 김예리시했다.
아 그거 인정. 갑자기 저, 저 각도에서 끌 줄 몰랐다.
음. 아까도 풀을 잘 썼어. 풀었으면 보이는 것 같은데.
어우 캐틀 존나 못해.
여기.
케일이 어딨어, K, 케일이.
너 대박이야. 치고 해. 빡치니까. <laughs> 어? 아 까비.
야이 개새끼야!
잡았으면 개멋있었는데.
와, 이 새끼 정직한 거 봐, 저거.
야, 에코 간다, 에코.
아, 죽여. 에코 죽여. 에코 죽여. 에코 죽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았거든?
야, 제이스 온다, 제이스, 제이스 간다, 제이스.
피했거든?
한 명부터 뚫어, 한 명부터 뚫어.
마나 없거든? 이 새끼 궁 없거든?
아우 나이스 나이스.
제이스 왔거든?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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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일 대일 교환 괜찮아.
이 정글은 저기 있을까?
오, 예리해, 예리. 개새끼야.
어우 이 나노무빙 지렸다. 인정한다.
야, 집 가져가.
개멋있어.
이거 버틸만해. 아, 버틸만해. 슈. 따라 있어가지고 존나 빨리 달려. 이동속도 오백오십오로 달려가고 있거든?
<laughs>
적당히 괴롭혀야지.
저기가 더 심한데요? <laughs>
가라. 어디가.
저기 애쉬 더 잘못 괴롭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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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비.
아, 궁이 없네.
밀고 있어. 나 곧 좀 도와주고 올게.
나 어차피 안 당해.
아깝네.
어, 당했네.
아, 이거 그냥 앞을 쓸까 그랬다.
갱이 안 당한다는 거야. 인정? 나이스. 네, 조심. 나 궁 삼십오 초거든. 어, 과연?
아, 귀여워, 귀여워.
아우, 아파. 연식 개빡치겠다.
여기!
아니. 잉!
맞아?
이겨! 세나!
아.
아, 아깝다.
아, 저거 존나 뻔해, 진짜.
야, 이 개새끼들아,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들아.
아, 없냐?
어, 풀 썼어.
아우, 까비. 야, 근데 왜 풀 썼냐, 쟤?
폭발 안 썼으면 나 죽는 거였어.
아까, 아까. 그럴 때문에.
아니, 쟤. 케이, 케일한테 궁을 쓰네, 저 미친놈들.
개새끼야! 아니, 이 새끼 저만 나한테 썼어?
왜 풀,
우리 원딜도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가자.
어?
아, 미안.
묶었거든?
아,
어디 날 죽이라고.
여기 뛴다.
아, 힐, 아, 아, 쓰지 말고. 아이. 세나가 있었구나. 야, 잡았다!
나를 못 믿었어. 나쁜 새끼.
개새끼, 일로와.
갑자기 어디 가냐?
너가 어디 있는지 내가 보인다. 보인다, 보여!
갖고 놀아, 갖고 놀아.
보인다, 보여! 한 발.
아, 가지고 놀아야지.
헤헤, 영혼, 헤헤.
개꿀!
엥?
그.
엥? 아.
보인다, 보여.
띵.
아!
아, 세나 때문에 지렸다.
아! 아, 게임 너무 시시해, 이거.
저 새끼 맨날 재밌게 하고 시시하대.
<laughs>
지 제일, 세상 제일 재밌게 하고.
세상 제일 재밌게 한다.
아, 언제나 딜량 일 등 너무 좋고요.
아니, 세난, 씨발, 사람 얼마나 때린 거야, 미친놈이.
야, 이 세나 왜 너보다 딜 높냐?
<laughs> 어제 사람 얼마나 때린 거야.
개 때렸지. 안 쉬고 때려, 그냥.
알아.
어, 딜량 이 등 지렸다. 아.
여기 밥 먹고 올 거지?
일단?
오케이, 갔다 와. 시청이는 넌?
음.
나는 그냥 대기하고 있겠음.
알았어. 나도 한번 쉬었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오케이.
오케이.